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고준위 방폐물 특별법은 원전 부지 내 사용 후 핵연료 저장시설을 새롭게 설치 운영할 경우 지역주민 지원 사업을 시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월성원전과 같이 수십 년간 운영돼 온 기존 임시 저장시설은 지원 대상에서 빠져 있어 경주 지역 시민단체와 시의회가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에 관한 특별법이 이번 달 26일 시행을 앞둔 가운데 경주 지역 시민단체와 시의회가 월성원전 내 사용 후 핵연료 건식 저장시설과 관련해 지역 주민 지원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
기존 건식 저장 시설에 대한 방안을 반드시 명문화하라!
명문하라! 명문하라! 명문하라!
특별법은 원전 부지 내 사용 후 핵연료 건식 저장시설을 새롭게 설치할 경우 지역 주민 지원 사업을 시행하도록 규정하고 있지만 정작 경주 월성원전과 같이 이미 오래전부터 건식 저장시설이 운영되어 온 곳은 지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저희들 주민들 동의 없이 지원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 고준위 특별법에 좀 삽입해 달라, 억울하지 않느냐. 우리 주민들을 속이지 않았나.
월성원전 건식 저장시설에 현재 46만 8천 다발의 사용 후 핵연료가 임시 보관되고 있는데 경주 시민들은 수십 년간 위험을 감수해왔습니다.
임시 저장 시설을 했다가 또다시 뭐 사업자가 관계 관련 시설로 둔갑을 해서 부지 내 저장이 가능하다는 식으로 이거는 주민을 정부나 한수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주민을 기만하는 처사입니다.
더구나 정부는 지난 2016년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기본 계획을 통해 월성원전 건식 저장시설에 대한 지원을 협의하겠다고 했지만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2016년 산업통상자원부가 발표한 고준위 방폐물 관리 기본계획에 따르면 기존 건식 저장시설에도 지원하는 방향으로 협의한다는 내용과 정면으로 배치한다. 경주 시민의 희생을 인정하지 않고 국가가 한 약속을 저버린 처사라 하지 않을 수 없다.
경주 지역 시민단체 회원 1000여 명은 오는 3일 세종정부종합청사를 항의 방문할 예정입니다. 또 주민들의 요구가 관철되지 않을 경우 경주 중저준위 방폐장에 방사성 폐기물의 반입을 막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향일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이 경북 지역 지자체들이 내년도 국비 예산 확보와 지역 현안 해결에 소극적이라며 각성을 촉구했습니다. 도당은 두 달 전 지자체와 예산정책협의회 개최를 합의했지만 22개 시군 가운데 한 곳도 열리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민주당은 지역 발전을 위해 지자체가 정치적 유불리보다 현안 해결을 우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환경부가 9월 이달의 생태관광지로 영덕 국가지질공원을 선정했습니다. 영덕은 동해안 절경과 수억년 지질의 비밀을 간직한 곳으로 해맞이공원과 경정리 해안, 고래불 해안 등 다양한 지질 생태 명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전시관과 블루로드 체험 등 풍성한 즐길거리도 마련돼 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오늘부터 연말까지 지역사랑 상품권 할인율을 기존 5에서 10%던 것을 7에서 15%로 상향하고 특별재난지역은 최대 20%까지 확대합니다. 이번 조치는 6천억 원 규모의 추경 예산을 투입해 전국 지자체가 총 10조 원 규모의 상품권을 발행하도록 지원하는 것으로 비수도권과 인구 감소 지역 등 지역별로 차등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에 따라 지역에선 울릉사랑 상품권의 구매 할인율이 현행 10에서 15%로 경주페이의 캐시백 혜택은 13%로 상향 조정됩니다. 지난 3월 경북 산불 당시 워낙 빠르게 번지는 불 때문에 대피를 못하거나 어디로 대피해야 하는지 알기 어려운 경우가 숱했습니다. 경북 소방본부는 산불 이후 재난 상황을 한눈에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돕는 시각화 지도를 처음 개발했는데요. 특히 산불 현장에 투입된 소방관들의 기록이 활용됐습니다. 김서현 기자가 전합니다.
산등성이 위로 타오르는 거센 화염. 불길을 잡기 위해 사투를 벌이는 소방관. 매캐한 연기 속 출동 직전인 진화 차량. 지난 3월 경북 산불 진화에 투입된 소방대원들이 현장 상황을 공유하거나 기록하기 위해 휴대전화로 촬영한 영상들입니다. 산불 149시간 동안 쌓인 영상과 사진만 최소 2만 건. 이 자료들은 컴퓨터 파일로 옮겨서 보면 각각 촬영한 장소와 시간 데이터를 담고 있습니다. 경북 소방본부는 지난 넉 달간 이 중 유의미한 약 5천 건의 데이터를 추출 분석해서 산불 당시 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시각화 지도, 이른바 맵백서를 처음 개발했습니다.
안동 길안 쪽까지 화재 확산된 걸 보이고 있고요. 25일 날 그 강력한 그 서풍에 의해서 화재가 영덕까지 급속하게 확산된 걸 저희 소방활동 기록 데이터를 통해서.
중요한 대목은 재난이 발생했을 때 실시간으로 이 모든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해 즉시 현장 상황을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3월 경북 산불의 경우 강풍을 타고 시속 8km 속도로 빠르게 번지면서 기존 산불 예측 시스템으로는 확산 범위와 주민 대피 경로도 예측하기 어려웠습니다. 맵백서는 산불 최전방에 투입된 소방관들이 현장 영상을 메신저에 올리면 상황실에서 즉각적으로 시각화 지도를 그려 산불 확산 방향과 속도 등을 가늠하는 데 적지 않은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맵백서는 유례없는 대형 산불을 겪은 뒤 더 나은 대응을 고민한 소방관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됐습니다.
시청각 기록 자료들을 전부 다 통합 구조화해서 하나의 맵 형태로 만들면 추후에 재난을 대응하는 데도 도움이 될 뿐더러 이 정보들이 우리 국민들한테 이제 실시간으로 제공이 되어서 어떤 재난이 발생했을 때 대피할 수 있는 대피 경로, 위험 신호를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공공 데이터로 좀 확대 활용되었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경북 소방본부는 산불뿐만 아니라 태풍과 집중호우 등이 광범위하게 발생했을 때도 활용할 수 있을지 실증을 거칠 예정입니다. 더 정확한 자료 수집을 위해 소방 드론도 적극적으로 활용됩니다.
앞으로 산불이나 태풍 등의 재난에서 맵백서를 실질적으로 접목하여 시공간 데이터를 실증 검증하고 재난 현장에 실시간 대응할 계획입니다.
재난 현장의 기록을 재해석한 맵백서가 더 신속한 재난 대응에 기여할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서연입니다.
포항시 연일읍 자명리 왕복 2차선 도로에서 가스가 누출됐다는 신고가 어제 접수돼 경찰과 소방당국이 도로를 통제하고 복구 작업에 나섰습니다. 해당 도로에는 포항시 남구와 포스코 일대로 들어가는 가스 배관 2개가 묻혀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포항시는 복구 작업을 마치는 대로 정확한 누출 경위를 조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는 다음 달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를 앞두고 개최지인 경주의 관광 활성화를 위해 숙박 페스타를 엽니다. 숙박 할인 쿠폰 발급과 예약은 온라인 여행 플랫폼 여기어때를 통해 진행되며 7만 원 이상 숙박 상품 예약 시 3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쿠폰은 오는 14일까지 발급받을 수 있고 다음 달 26일까지 경주시에 등록된 숙박업체 어디서나 사용 가능합니다.
의정 갈등을 빚으며 사직했던 전공의 상당수가 복귀했지만 의료 현장은 의정 갈등 이전 수준으로 회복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대구의 수련병원 등에 따르면 수련병원에 따라 전공의 모집 정원 대비 50% 안팎에 지원하고 복귀했는데 내과, 외과 등 필수 의료 분야에는 복귀자가 적어 과별 충원율의 차이가 큽니다. 또 전공의 주당 근무 시간을 72시간으로 줄이고 연속 근무 시간도 제한하는 등 수련 환경 개선이 진행되면서 의정 갈등의 이전과 비교해 현장 인력 부족은 여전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경상북도는 9월 1일부터 7일까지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 경북도청 동락관에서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모두가 존중받는 성평등 사회, 모두가 행복한 경상북도를 주제로 열린 기념식에서 경상북도 여성상 시상식과 양성평등 유공자 표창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양성평등 주간을 기념하는 9월 한 달간 경북시군에서도 양성평등 기념식과 양성평등 토크쇼와 뮤지컬 공연, 한마음 체육대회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립니다. 어제 오후 6시쯤 울릉도 울릉읍 저동항 어선 선착장 앞바다에서 40대 주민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해경은 전담 수사팀을 울릉도에 보내 주변의 CCTV를 분석하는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트는 집 앞 옆 뒷마트에 없고 전국구 온라인 쇼핑몰에 없고 유명한 직구몰에도 없는데 약이니까 약국에만 있다. 5종이나 있다. 고함량으로 있다. 활성형 비타민 B가 있다. 비맥스 제트!